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마피디입니다.
맥라렌 오너분께서 작년에 노사장이 맥라렌 칠이공 에스를 리뷰를 했으나 그때는 아, 법정 공방의 새로운 시작과 아, 노보스를 새로 만든 지 얼마 안 되고 여러 기타 제반 사항에 의해서 노사장이 차에 흠뻑 빠져들고 깊숙하게 후리지 못했다. 공정한 리뷰가 아니다. 자기가 맥라렌을 사서 타보니 어, 좀 다르더라. 그리고 자기가 맥라렌을 평가했던 다른 미디어들을 봤을 때 자기가 누구한테 다시 맥라렌을 맡겨야 이 맥라렌의 진가를 다시 재평가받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최근 또 작년부터 해서 맥라렌을 평가했던 모든 그 미디어사의 영상들을 정독한 후에 다시금 노사장한테 맡겨야겠다라고 결정을 했고, 이 차주분은 이 영상이 나간 뒤에 심각하게 중고차값 방어가 무너질 것을 대비하고 겸허한 마음으로 받아들인다고 하니까 다시 한번 울산에서 이 차를 협찬해 주신, 이분 좀 멋있는 분이에요. 아우디와 비엠더블유와 벤츠 등을 똑같은 그레이드를 같이 구매해서 막 타고 다니고 차에 정말 관심이 많은 분인데 무역업을 하시고 어, 절대로 자기 와이프가 알면 안 된다며 어, 외국에 나가서 어, 문란한 성생활을 하는 것 때문에 자기가 자기 직업을, 직업을 좋아하는 게 아니다. 자기는 물론 그런 적이 있었지만 아, 그런 것들은 노사장님이 비밀을 지켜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절대로 아, 이분 와이프한테 이런 내용을 제가 오픈하진 않을 거예요. 남자끼리 한 얘기니까 비밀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설마 이런 걸 또 와이프한테 전화해서 꼬바라고 그런 놈은 아니잖아. 남자들끼리 이 아랫도리 얘기는 또 이렇게 지킬 건 지켜줘야지, 안 그냐? 어. 근데 아무튼 이분은 음, 여러 자동차의 편력을 갖고 있는데 맥라렌에 대해서 자기는 상당히 매력 있는 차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맥라렌이 이제 이런 시내를 다닐 때 너무 부드럽고 좋고 또 달릴 때는 너무 말을 잘 듣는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사장님, 뭔가 사람들이 막 좋다 좋다 하는데 사실 달리는 거 봤을 때는 약간 좀 딱딱한 느낌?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무슨 부드러움이 약간 안 느껴지는 것 같거든요?
음.
왜 그러는 거예요, 이거는?
맥라렌이 자랑하고 사람들이 막 빨아주고 이러는 게 얘네 이제 유압 댐퍼거든. 유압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차의 수평을 맞춰주고, 코너에 들어갈 때 바깥쪽 부분에 유압을 세게 해주고 안쪽을 부드럽게 해주는 되게 최첨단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 사실 그게 어, 정말로 이렇게 테크놀로지적으로 정말 빠르고 치밀하게 움직이면 대단히 좋은 건데, 대부분 그게 유동적으로 움직여야 될 때는 그렇게 빨리 움직이지 않고 노멀 모드에서는 부드럽게, 지금 여기가 노멀 상태야. 찍어봐봐. 아무것도 불이 안 들어와 있잖아. 이 노멀 상태인데 이제 우리는 달리면 요거 바꾸고 액티브 누르고 다 바꾼단 말이야. 파워랑 핸들링을 내가 다 바꾸고 달릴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유압의 움직임이 굉장히 딱딱해져. 그러니까 이 차가 평상시에 운전할 때 부드럽다고 느끼는 거는 유압을 굉장히, 그러니까 댐퍼를 완전히 부드럽게 빼버리는 거야. 지금은 이제 완전히 돌덩이로 바뀌는데 완전히 댐퍼의 능력을 싹 빼버리고 스프링의 레이트로만 가니까 운전하는 사람이 굉장히 부드럽게 느낄 수밖에 없는 거야. 이 차가 대단한 마법의 댐퍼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고. 이 차가 정말로 대단한 머신으로 작동을 하려면 이런 것들이 유기적으로 바뀌어줘야 되는 거야. 부드러울 때와 딱딱할 때를 자기가 알아서 바꿔주면서 운전을 해야 되는데, 가끔 운전할 때 보면 부드럽게 딱딱하게 가다가 부드러워야 될 때 얘가 부드러움의 타이밍을 놓칠 때가 있어. 그러니까 그거를 봤을 때는 이 맥라렌에서 세팅해 놓은 이 칠이공 에스의 댐퍼는 굉장히 치밀하게 움직이는 건 아니고, 내가 봤을 때는 그게 그렇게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진 않는 거지. 그리고 이제 맥라렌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이렇게 환상이 있고 뭐하고 하는데, 맥라렌은 과거에 천구백구십 년도에 고든 머레이를 데려다가 전 세계를 발탁 뒤집어 놓는 에프원이라는 차를 만들었단 말이야. 그 차를 두고 맥라렌의 기술이 어쩌고 저쩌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말하는데, 내가 봤을 때 그 차가 대단한 건 고든 머레이가 천재 엔지니어기 때문에 대단했던 거야. 그 이후에 맥라렌이 쏟아내는 차들을 보면 고든 머레이가 지금 없거든. 그때 맥라렌 에프원은 정말 대단한 차였어. 그냥 양산차 슈퍼카를 기준으로 만들었는데 레이스 현장에 가서 다 싸다구를 때리고 다닌 거야. 그렇다고 그 차가 양산 슈퍼카에서 처지는 기술을 갖고 있었냐? 아니야. 양산 슈퍼카에서도 어마어마한 성능을 낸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맥라렌이 대단했던 게 아니라 고든 머레이가 정말로 대단했던 사람이라는 거지, 내가 봤을 때는.
근데 그리고 나서 시장에서 맥라렌은 어떤가? 우리가 아무리 차를 좋게 평가하든 혹평을 하던 중고 시장에서는 거짓말을 안 해. 수요와 공급의 원칙이 적용되거든. 에프원, 페라, 맥라렌 에프원이라는 그 옛날 천구백구십 년, 지금으로부터 삼사십 년 전에 나왔던 그 차는 아직도 중고 시장에서 출시 가격의 열 배가 넘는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어. 열 배는 좀 뭐하고 한 일곱, 여덟 배. 어마어마한 거지. 근데 지금 맥라렌이 팔았던 엠피포 트웰브 씨, 육오공 에스, 육칠오 엘티, 칠이공 에스들의 중고차 값을 보라고. 형편없단 말이야. 그렇게 기자들이나 어, 어, 미디어 행사나 뭐 카레이서들이 맥라렌이 끝장난다, 뭐 평상시에 너무 좋은데 뭐 서킷에서는 엄청 빨라요, 엄청나게 안정적인데 엄청나게 짜릿해요, 이루 말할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앞뒤 단어를 붙여다가 이 차에 평가를 해주고 있어. 근데 왜? 왜 중고시장에서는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중고차 값이 하락을 하고 중고차 값 방어가 안 되냐 이거지. 시장에서 이 차의 평가가 드러나는 거야. 뭐야? 슈퍼카로서 돈 많은 사람들이 사억, 오억을 주고 샀을 때 만족도가 없다라는 거야. 그 만족도가 왜 안 나오냐 이거지. 왜? 맥라렌이 그렇게 대단한 차라는데 왜 그 만족도가 안 나올까? 그래서 지금부터 이 차에 대해서 낱낱들이 내가 이제 알려주겠다라는 거지. 뭐 이런 나의 취지가 잘못된 건 아니잖아. 그지?
시청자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거잖아요.
어,
사억씩이나 사억이 남는 이런 좋은 차인데, 그러니까 그 서킷 같은 데서는 진짜 엄청 빠르고 손색이 없는 차인데,
어, 어, 어. 왜 서킷에서는 그렇게 빠르냐?
네네네.
봐봐. 페라리가 됐던 람보가 됐던 아우디가 됐던 비엠이 됐던 서킷에서 빠른 차를 만드는 건 대단한 기술이 아니야. 왜? 페라리도 람보도 다 레이스에 나가. 서킷에서 빠른 차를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잖아. 우리 제네시스 쿠페 육 기통짜리를 가져다가 얘처럼 어마어마한 오일 인터쿨러를 두 개를 달고 어마어마한 냉각수 라디에이터 두 개를 달고 미션에 저런 트윈 클러치를 넣고 비싼 금액을 받으면 제네시스 쿠페도 육칠백 마력 그냥 나와. 그리고 빨라. 근데 전체적으로 조율하기가 되게 힘들어지는 거야. 맥라렌이 그거야. 서킷 에프원에서 페라리와 대동소이하게 경쟁을 한단 말이야. 그런 자기네들의 네임밸류와 기술이 있어. 레이스에서 자기네들 나름대로 기술이 있단 말이지. 그런 기술을 가지고 빠른 차를 만드는 건 쉬워. 근데 문제는 뭐냐? 양산차로 넘어왔을 때 오억, 사억, 육억씩 주고 이 차를 사는 사람들이 데일리로 탔을 때에 여러 가지 전천후 성능을 만족시켜줘야 되는 거야. 근데 그 섀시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쪼까 거시기 하니까 얘네는 한 가지를 민 거야. 우리는 씨발 존나 빨라요. 우리는 카본 터보를 써요. 이 두 개를 갖고 차를 만드는 거야. 이거 되게 무식한 거야. 왜냐면 그냥 빠르게 만드는 건 되게 쉬워. 근데 빠르면서 모든 것들이 다 제어가 돼야 되는 건데 맥라렌이 그게 안 되는 거야. 일단은 뭐부터 보냐면 엔진을 먼저 놓고 보면 얘네가 쓰는 이 리카르도 엔진은 리카르도라는 일단 회사의 히스토리를 보자면 이 리카르도는 레이스에 적합한 엔진을 만들어서 공급하는 회사는 맞아. 그래서 이렇게 악셀을 밟으면 쫙 하고 마력이 올라가면 오!
오, 와우.
오! 이렇게 엔진이
우와.
오 씨발 브레이크를 밟는데 왜 차가 막 돌돌돌 떨고 지랄이야 이거.
우와. 어, 되게 밀리는 느낌이죠?
어 브레이크 밟으면 막 돌돌 떨고 지랄이 이 새끼야 이거.
오. 와, 뭐야 이거. 오.
아 미션이 말을 안 들어. 미션이 안 내려가. 이제 내려가. 이 리카르도 이런 아 나 그라치오. 어? 이렇게 미션이 내가 쳐야 될 때 바꿔주지를 않으면 방금같이 이렇게 변하는 여러 복합적이니까 뭐냐면 차의 전자제어가 코너나 이런 데서 횡지와 맞물려서 유압 댐퍼에 조절을 해줘야 되고 torque vectoring, 얘는 엘에스디가 없단 말이야. open diff를 쓰는 torque vectoring이 들어가는 종합적인 상황에서 이씨유나 티씨유가 운전자의 의도를 먼저, 운전자의 의도가 우선시 되어야 되는데 차체 제어 시스템이 우선이 되기 때문에 운전자의 의도대로 미션이 말을 안, 안 들을 때가 있어. 더군다나 중요한 건 뭐야? 하체 구르기를 할 때 보니까 벌써부터 미션 오일이 새고 지랄이야. 이거는 뭐 싸다구를 맞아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엔진을 올려서 쫙 달려서 쫙 쫙 달릴 때 보면 우와,
오. 와.
뭐 놀래고 지랄이세요. 벌써 이런 속도를 가지고 미션이 또 말을 안 듣네 이게. 이 미쳤네 이게. 어? 이 리카르도 엔진과 더불어 그라치오의 미션이 나의 말을 잘 안 들어 이게. 나이스 맥라렌. 야.
오, 브레이크.
자, 이 엔진은 레이스에 적합한 엔진을 공급하는 리카르도. 이 리카르도는 이 엔진의 블럭을 과거에 닛산이 르망 이십사 시 또는 데이토나 이런 데다 공급했던 엔진의 브이에이 블럭을 그대로 갖고 와서 아, 많은 개조를 하지 않고 막강한 터보를 달아가지고 높은 출력에 맞게끔 세팅을 딱 한 거야. 그래서 이 엔진은 어디에 내놨을 때 너네 우리 엔진처럼 칠백이십 마력 나와? 우리 엔진처럼 토크 막 쏟아져? 이런 자랑을 할 수가 있어. 자, 그러면 람보나 페라리는 이런 거를 만들 줄 모르느냐? 만들 줄 알아. 근데 왜 안 만드냐면 <coughs> 일반적인 모드에 딱 갔을 때 일반적인 모드에서 이 차를 사는 사람들이 아침에 시동을 걸고 나와서 막히는 도로를 뚫고 정체 구간을 뚫고 뭐 이런 뭐 약간 언덕도 있을 거고 내리막길도 있을 거고 이런 데를 갈 때 엔진이 부드럽거나 안정적이지가 못해. 너무나 높은 출력에 맞게 엔진을 세팅을 해놓으니까 일상적인 구간은 세팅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거를 세팅하면 높은 구간에서 엔진의 폭파 행정이 꼬여버리는 거야. 이거를 풀기 위해 페라리는, 포르쉐는 플랫 크랭크축을 쓴단 말이야. 근데 얘네는 그런 걸 안 써. 그냥 터보 두 개 넣고 냅다 연료 쏟아 넣고 냅다 boost up 해가지고 뭐 단조 connecting rod든 단조 피스톤이든 뭔가 견딜 수 있게 만든 다음에 냉각 샥 돌려가지고 그냥 출력을 뽑아낸 거야. 레이스에 맞게. 그러면 이 엔진은 아까처럼 그렇게 달리면 레이스에 가서 뛰면 적합한 거야. 근데 우리는 이 차를 레이스에서만 쓰진 않잖아. 일반적인 영역에서 쓰잖아. 적합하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 엔진을 가지고 출력이 세니까 괜찮다. 출력이 세려면 적어도 딱 놓고 딱 놓고 액티브에서 딱 놓고 딱 놓고 딱 했을 때 알피엠을 쭉 넣으면 칠천에서 쭉 가면 팔천까지 넘어가는데 팔천에서도 쫙 돌아가는 이 부드러움 좋다 이거야. 터보 엔진인데 칠천오백이나 칠천이백에 레드 존이 있어. 근데도 엔진이 팔천까지 넘어가. 팔천까지 넘어가서 그래프가 나한테 뭘 보여줘. 띵 소리 내면서 알피엠을 변속하라고. 근데 보통의 터보 엔진들은 팔천 알피엠에 가서 약간 아, 터보 boosting이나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팔천에 가서도 터보를 쫙 때려 넣는 그런 행위를 하지 않는단 말이야. 터보 구간이 알피엠이 너무 높아지면 엔에이로 바뀐단 말이야. 엔에이로 바뀌면서 되게 황홀한 맛을 주는데 얘도 그런 맛을 줘. 그렇게 보면 이 엔진은 노사장이 말하는 대로 끝내주는 엔진 아니냐? 맞아. 쏠 때만큼은 이 엔진은 기가 막힌 엔진이란 말이야. 잠깐만. 지금 보면 페라리 엔진이나 그런 회사들의 엔진보다 엔진 온도가 좀 빨리 뜨는 것 같아. 보면 지금 같은 날씨에 그렇게 쏘고 앞에서 바람을 맞는데도 냉각수의 온도가 구십칠 도 이상을 뜬다는 걸 보면 냉각계통이 어, 페라리만큼은 안 되고 있다라는 거거든 지금.
요 엔진 온도만 보면. 자, 그리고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렇게 아, 황홀한 엔진의 그 성능을 내주는데, 그렇게 보면 이 엔진은 전투적인 요소에서만 보면 무조건 쏘면 엔진의 떨림이나 엔진의 부정확함이나 이런 거 없이, 특히나 이렇게 엔진 알피엠이 쫙 올라갈 때 요 구간 칠천, 팔천 이 구간에서의 가속력만큼은 이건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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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야. 오, 오, 오.
오! 코너에서도 뭐 이거는 반칙이야. 근데 이게 맥라렌의 이 엔진은 레이스 현장에서 그냥 갖고 온 엔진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이 엔진의 진가를 드러내려면 육천오백부터 팔천까지를 돌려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엔진은 딱히 온도가 조금 오르는 거 빼고는 딱히 이렇게 트집 잡을 게 없는 거지. 되게 괜찮은 거란 말이야. 근데 그런 엔진을 미션이 아, 전체적인 자세 제어에 우선시 돼 있는 프로그램 때문에 코너를 안정적으로 돌아나가는 자세 제어가 우선이기 때문에 downshifting을 얘가 받아주지를 않는 거야. 맥 빠지는 거지, 운전자로. 그러면 이게 운전자들이 어? 이거 뭐지? 차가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어, 이거 뭐지? 그럼 실망을 해. 더군다나 이 그라치오 미션이 변속 속도가 빠르다라고 사람들이 말하는데, 얘는 어떠한 경우에도 내가 딱 내리고 나서 변속, 딱 올리고 나서 변속, 딱 올리고 나서 변속이야. 페라리 요새 최근에 들어가는 게트락의 디씨티는 이거를 땡기려고 하는데 벌써 변속이 돼. 내가 민망할 정도로. 어, 씨발, 내가 땡기려고 하는데 변속이 되는 거야. 얘는 정확하게 땡기고 나서 변속, 내리고 나서 변속, 내리고 나서 변속, 딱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차에 들어간 그라치오 미션은 미션 자체로도 그렇게 뛰어나지 못한데 전체적인 자세 제어, 특히나 아, 유압 댐퍼의 자세 제어와 torque vectoring을 우선시하는 아, 자세 제어의 기반 프로그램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차는 아, 운전자보다는 이씨유가 먼저라는 거지. 그래서 나는 그게 안전고, 여기서 또 과거에 어떤 사례를 볼 수 있냐면, 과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일톤 세나라는 에프원 드라이버가 에프원 경기에서 수많은 어, 우승을 하며 에프원 경기를 다 씹어먹고 있을 때 에프원 피아 그 협회 연맹하고 드라이버들이 이렇게 좀 짬짬이를 해가지고 세나의 독주를 막기 위해서 전자장비의 도입을 아, 이렇게 다수결을 해가지고 에프원 차량에다 전자제어를 넣자라고 했을 때 세나는 반대란 거야. 아니, 그런 거는 양산차에 넣어야지. 레이서의 실력을 가지고 어, 어떤 경기를 하는 이런 경기에서 어? 레이서의 운전 실력과 아, 차의 어떤 메카닉적인 거를 갖고 승부를 갈라야 되는데 여기다 전자제어를 넣으면 어떡하냐. 그거는 레이서의 실력으로 어, 승부가 나는 게 아니지 않느냐 했는데 끝내는 다수결에 의해서 에프원 차에 전자장비를 달게 된 거야. 근데 그게 이거와 마찬가지인 거야. 전자제어가 우선이 돼서 차를 컨트롤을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근데 맥라렌은 그래. 그래서 내가 작년에 맥라렌을 리뷰할 때 뭐라 그랬어. 전자제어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너링도 쉽고 뭐 이거는 우리 엄마가 뭐라도 빠르게 몰 수 있다. 그래서 재미가 없다 그랬는데 막 사람들이 맥라렌은 엄청 짜릿하고 운전이 어렵다는 거. 뭐가 어렵긴 뭐가 어려워. 자, 그리고 빨리 달려보면 쫙 해서 쫙 해서 속도가 막 올라가면 이 차가 앞부분이 다른 우리가 탔던 슈퍼카들에 비해서 뭔가 앞부분이 좀 덜컹덜컹 거리거나 떨리는 부분은 이 카본 터브와 앞쪽에 붙어있는 이 subframe하고의 연결 부위에 대한 매끈한 설계가 잘 안 돼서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사람들은 맹목적으로 카본 터브가 들어가면 대단하다 어쩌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는 이 맥라렌이 쓰고 있는 이 카본 터브의 기술을 그렇게 대단하게 보질 않아. 왜냐면 내가 봤을 때 좀 싸구려 카본 터브 같은 거야. 왜냐면 우라칸이나 아벤타도르에 들어가도 거기에 우라칸도 일부 카본 터브 욕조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아벤타도르도 카본 터브로 돼 있잖아. 걔네는 앞과 뒤가 약간 그 이 차체하고, 어이씨, 코너 돌 때 이게 이 코너 돌 때 이 마법의 핸들링이 그거, 오, 이거 찌지직 쏙쏙 소리가 나면서도 안정되게 돌아가는 건 뒷바퀴의 torque vectoring과 아, 유압 댐퍼의 아, 상호 이 작용이 빠른 건데, 아 자꾸만 환경이 바뀌니까 이 말했다 저 말했다 그러네. 그러니까 코너링은 무지하게 빨라. 이 차는 누가 돌아도 코너링이 빨라. 다른 기술이 필요 없어. 우리 엄마도 이 차 타면 웬만한 애들, 빠른 차 타는 애들 그냥 다 타고 다니는 거야. 우리 엄마가 타도. 얘는 그냥 몰면 돼. 그냥 몰고 다니면 되는 거야. 별다른 기술을 쓰지 않아도 돼. 그 아까는 또 에어브레이크 또 씨발 오류가 들어갖고 내가 에어브레이크를 뒤에 갖고 손으로 눌렀다는 거 아니냐. <laughs> 이 차는 전자장비 오류가 존나 많아요. 이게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가지고 얘네는 무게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리튬이온을 썼다라고 하는데, 초창기 때부터 이 리튬이온이 말이 존나 많아요, 배터리가. 야, 내 가속. 진짜 맥라렌은 그냥 출력과 속도가 다야. 얘네는 다른 거는 말할 게 없어. 그냥 출력과 속도로 게임을 끝내려고 하나 봐. 근데 그게 있다? 사람들이 맥라렌에 대해서 되게 좋게 생각을 해. 그리고 맥라렌이 되게 좋은 차로 알아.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어. 왜 사람들이 맥라렌을 되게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할까? 이 새끼가 속도가 존나 빨라. 근데 일반 사람들은 맥라렌이나 슈퍼카나 여러 가지 항목은 몰라. 알, 알 수도 없고 누가 알려주지도 않아. 근데 속도는 다 기록에 나오잖아. 그냥 여기저기 다 나오잖아, 속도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속도를 기억하는 거야. 맥라렌은 존나 빨라. 맥라렌은 카본 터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맥라렌의 기술진이나 영업부에서는 존나 약아 빠지게 차를 파는 거지. 종합적인 점수를 잘 만들지 않고 사람들이 기억하기 쉬운 것만 포인트를 두고 차를 만드는 거야. 카본 터보에 존나 빠른 속도. 그게 단 거야.
진짜 얍삽하네요.
얍삽한 거지. 그래서 맥라렌을 타는 오너들이 맥라렌을 타면서 정이 들어야 되는데 정이 떨어지는 거야. 왜? 일반적인 상황에서 빠른 속도가 다가 아니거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엔진도 좋아야 되고 미션도 내 말을 잘 들어야 되고 정말로 내가 뭔가 리드미컬하게 운전할 때 짜릿하게 차가 그걸 받쳐줘야 되는데 짜릿함이 없는 거야. 지네들이 레이스 현장에서 만들어 놓은 데이터가 최우선시 되는 거야. 어떤 모든 제조사가 그래. 한 부분만을 목적으로 세팅하는 건 되게 쉬워. 그러니까 오천, 육천, 칠천 알피엠에서에 맞게 세팅하는 건 되게 쉽단 말이야. 그럼 나머지는 뭐냐 이거지. 나머지는 다 버려? 나머지도 좋아야 될 거 아니야. 왜? 우리는 이 차를 일상적인 구간에서 탈 거잖아. 근데 얘가 갖고 있는 이 댐퍼, 이게 과연 부드러울까? 부드러워, 일상 영역에서 탈 때 부드럽다, 좋다 그러려면 댐퍼와 스프링이 일상 영역에 맞춰져 있어야 돼. 근데 얘는 보면 지금 이렇게 달릴 때 보면 다 이제 풀로 일반 모드 놨잖아. 되게 부들부들해. 스프링으로만 가는 거야. 댐퍼의 영역이 상당 부분 지금 빠져 있단 말이야. 스프링의 텐션이 있을 때 띠용용용용용 해서 잔여 텐션, 텐션, 아니, 이렇게 탄성 계수가, 스프링의 이 탄성 계수가 쭉 움직이지 않게만 해주는 거 외에는 지금은 댐퍼가 적극적인 개입을 잘 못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차를 가끔 탈 때 어, 일상적인 영역에서 맥라렌은 되게 부드러운데, 당연하지. 스프링만 갖고 가니까 부드러운 거야. 여기서는 지금 유압 이 댐퍼가 댐퍼의 역할 수행을 잘 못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굉장히 하급 기술인 거야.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승차감이 좋다라고 말하는 게 굉장히 잘못된 거죠. 왜냐면 스프링만 갖고 가기 때문에 이런 데서 갈 때 이게 부드러워야 되는데 택 하고 튀는 이유가 댐퍼의 유기적인 상호작용이 작동을 안 하기 때문인 거거든. 되게 하급이고, 여기다가 앞에 subframe, 뒤에 subframe에 연결돼 있는 연결 부위, 카본 tub랑 연결 부위가 아주 아주 고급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더티한 느낌을 운전자한테 줘요. 지금 이런 데 갈 때도 덜컥덜컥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게 댐퍼가 정말 고급스러운 댐퍼가 들어가면 댐퍼가 그거를 쓱 먹어줘야 되는데 얘는 댐퍼가 그걸 저거 먹어주질 못하고 있단 말이야. 이런 상황에서 이제 빨리 달릴 때 이거 다 traction mode, traction mode 놓고 액티브 활성화 시키면 유압을 그냥 꽉 잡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만 해주니까 이거 만든 놈이 뭐 섹스를 존나 좋아했는지 모르겠는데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는 잘해. 근데 그게 어, 서킷에서 빨리 달리기 위한 횡지에 의해서 눌려지는 부분만을 어, 맞춰주니까 딱 그거야. 레이스 모드에만 데이터를 갖고 있는 거야. 그건 어디서 갖고 있어? 얘네가 레이스에서 뛰는 회사니까 에프원 레이스에서 뛰는 그 데이터를 갖다 그냥 여기다 넣은 거야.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지. 그게 마치 대단한 기술인 양 빨아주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답답하네 라고 <laughs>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슈퍼카의 근간을 모르는 거야. 슈퍼카는 그게 아니라고.